박서진, 자선 콘서트 소식만으로 언론 들썩. 그가 장구의 신이라는 칭호가 무색하지 않게 대통령 표창까지 받은 진짜 이유는? 서울 강서구 화곡로 끝자락 케이비에스 아레나 외벽에 걸린 대형 엘이디가 촘촘한 가로등 불빛을 뚫고 번쩍였다. 전광판에는 네이비 바탕 위 금빛 서체로 박서진 드림 라이트 자선 콘서트라는 문구가 물결 애니메이션과 함께 떠 있었고, 그 아래로 쏟아져 내리는 여름비를 피하려 우산을 펼쳐든 팬들의 행렬이 지하철 입구까지 이어졌다. 오후 세 시가 조금 지난 시각인데도 이미 취재진, 유튜버, 자원봉사자, 그리고 반짝이는 응원봉을 목에 걸친 십 대 관객들이 뒤섞여 무대 준비음 테스트에 귀를 기울였다. 이 콘서트는 단순히 흥겨운 트로트 파티가 아니었다. 보호 종료 아동, 만 십팔 세가 되어 보육시설을 나와야 하는 청소년에게 진로, 주거, 창업을 지원하겠다는 분명한 목표가 달려 있었다. 공연 수익 전액과 스폰서 후원금은 청년 진로 코칭센터 피닉스랩과 직업훈련 연계 장학금, 그리고 실내외 창업 팝업 스토어 기금으로 편성되며 삼 년간 관리 모니터링까지 포함된 장기 프로젝트였다. 기획 단계에서부터 청소년, 청년이라는 키워드를 선명하게 각인시켜 이천삼십 대 직장인 관객도 티켓을 사자마자 기부 영수증을 받도록 설계했으니 홍보팀은 이것이야말로 음악과 사회가 만나 번개처럼 반응하는 순간이라고 귀띔했다. 완벽주의 박서진, 무대 뒤 숨겨진 열정. 오후 네 시, 리허설 장비를 싣고 온 트레일러가 멈추자 검정 우비 차림의 박서진이 가장 먼저 차에서 내렸다. 그는 스태프에게 손짓해 무대 바닥에 빗물 고인 곳을 직접 걸레로 닦았고 백스테이지 난간에 걸린 캐노피의 배수구를 손으로 뚫어 물기를 빼냈다. 겉으로 보기엔 오버 액션처럼 보일지 몰라도 박서진은 관객이 젖지 않는 게 공연의 첫인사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해왔다. 무선 이어 인이어 체크 중에도 그는 객석 끝을 향해 뒤쪽 통로 조명 플래시 반사 때문에 눈부심 체크 다시요 라고 수차례 외쳤고 무대 감독은 그 열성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두 시간 뒤 본 공연이 시작될 때까지 암전 타임라인과 엘이디 transition time이 영 점 삼 초, 삼 초 단위로 수정된 것은 그의 강박 덕분이었다. 사회적 가치와 상업성 없는 협찬, 브랜드 배너가 아이들 얼굴을 가리지 않았으면. 이번 공연은 공공기관과 재계 후원사들이 먼저 손을 들고 나섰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이천이십오 청년 한국 프로젝트 일환으로 행사장 임대료를 절반으로 낮췄고 건설, 뷰티, 아이티 스타트업 열한 곳이 오픈 부스 협찬을 맡았다.
그런데도 아레나 외벽엔 상업 로고가 하나도 붙지 않았다. 브랜드 배너가 아이들 얼굴을 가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는 박서진의 요청 덕분이었다. 대신 협찬사들은 메인 로비에 청년 창업 체험존을 꾸미고 자신들이 생산한 친환경 건축 소재, 업사이클 화장품, 로봇 코딩 키트 등을 전시해 관객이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했다. 표를 들고 온 오십 대 팬들은 트로트 콘서트 보러 왔다가 코딩 부스에서 식은땀 흘리게 생겼다며 웃었고, 어린 자녀 손을 잡고 온 엄마 팬은 우리 딸이 장래 희망을 바꿨다. 무대 조명 기사에서 로봇 엔지니어로 라며 흥분해했다. 이런 작은 의도적 혼합이야말로 이번 콘서트가 노린 효과, 세대를 뛰어넘는 접촉면이었다. 대통령의 깜짝 등장과 꿈을 위한 합창. 오후 다섯 시 객석 등받이에 놓인 슬리브형 야광봉과 빗물 방지 돔캡이 모두 배분될 때 대통령 비서실 관계자들이 분주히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공연 열흘 전 대통령실에서 깜짝 편지가 도착했다는 소문이 돌더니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이 격려사와 함께 청년 자립지원 특별법 통과 기원이라는 문구를 동봉해 박서진에게 보냈고, 여의도 국회 안전행정위원회 소속 몇몇 의원들이 코인 노래방만큼이나 자선 공연에도 가보자며 참석 의사를 밝혔다. 열 명이 넘는 촬영 기자들이 무대 주변을 에워싸자 박서진은 오늘은 청년들이 주인공? 저도 카메라 뒤에 서고 싶다며 사진 촬영 대신 로비로 서둘러 이동했다. 여섯 시 정각, 공연장은 암전. 첫 곡은 새롭게 편곡된 꽃밭에서였다. 원곡이 지닌 따스함 위에 십팔 인조 브라스와 십이 인조 스트링이 화려한 풍채를 더했는데 내레이션 파트에서 박서진이 관객석 가장 뒤편에 등장하자 함성이 터졌다. 그는 이동식 riser 위에 올라 손전등 형태의 미러 볼을 머리 위로 비추며 꿈이 멀리 있지 않다. 당신 바로 곁에 있다라는 짧은 구호를 반복했다. 그 박력 덕분인지 두 번째 곡 막걸리 한 잔을 번개처럼 쳐올릴 때 관객의 떼창은 본무대를 덮는 서라운드처럼 달렸다. 케이비에스 아레나 특유의 돔 구조가 호우성, 호우성 과 같은 합창을 반사해 중계 카메라엔 마치 관객이 파도에 흔들리는 듯한 웨이브가 찍혔다. 세 번째 곡이 끝나고 드럼 카운트 대신 화면에 영상 하나가 재생됐다. 독립운동가이자 사회사업가 윤영중 선생의 육성이었다. 아이들에게 간식은 사치가 아니다. 먹거리와 배움이 내일을 만든다. 박서진은 영상이 끝나자 숨을 고르며 말했다. 윤 선생님을 떠올리면 늘 느껴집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희생 덕분에 무대에 서 있고 그 무대가 다시 누군가의 내일이 되어야 한다는 거요. 그는 손목에 낀 파란 실팔찌를 들어 보였다. 보호 종료 청년 모임 파란 도약에서 제작한 나일론 팔찌로 오늘 콘서트 티켓 번호마다 서로 다른 큐알코드가 찍힌 형태였다.
스캔하면 콘서트 음원은 물론 파란 도약이 제공하는 멘토링 매칭, 일 대일 상담, 그리고 스타트업 인턴십 공고까지 함께 열람할 수 있다. 화려한 조명이 켜지고 special guest들이 잇따라 등장했다. 발라드 황제 이석훈이 반응의 모든 하루 뒤에 파트를 라이브로 선보였고 힙합 뮤지션 그레이가 리믹스된 돼지 토끼 리드 버전을 완성했다. 히든 카드로 예고된 것은 케이팝 사 세대 대표 걸그룹 템포였는데 이들이 스탠딩 마이크를 잡고 비가 와도 두렵지 않아를 하프 오케스트라 편성으로 불렀을 때 관객은 장르를 초월하는 협업에 입을 잃었다. 하지만 정작 가장 뜨거운 반응은 네 번째 게스트였다. 무대 조명이 위로 세로로 퍼지자 그 뒤에서 등장한 이는 다름 아닌 대통령 내외였다. 윤석열 대통령은 딱딱한 단상이 아닌 무대 중앙 스탠딩 마이크 앞으로 걸어나와 청년이 제대로 설 수 있는 나라, 고아와 시설 출신이 부끄럽지 않은 나라를 위해 여기 계신 여러분과 함께하겠다 고 짧게 선언했다. 이례적 장면에 카메라 플래시는 번개처럼 터졌고 에스엔에스에는 삼십 초 만에 대통령이 트로트 콘서트에라는 실시간 해시태그가 올라왔다. 정치적 상징성에 찬물을 끼얹지 않으려는 듯 박서진은 재빨리 인사말을 이어갔다. 대통령님도 팬이 되고 싶은 사람 중 한 명이겠죠. 내일 보여주실 청년 지원 법안에 오늘 뜨거운 박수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관객석 일부는 코웃음을 쳤지만 박서진 특유의 재치 덕에 분위기는 순식간에 녹아내렸다. 이어진 곡 천년지기에서는 대통령까지 무대 아래에서 손을 흔드는 장면이 중계 카메라에 담겨 다음날 아침 신문 일면을 장식했다. 기부는 부메랑처럼 돌아온다. 금악을 넘어선 사회적 파급력. 공연 중반 하이라이트 나의 꿈을 빌려줄게 싱어 섹션에서 스크린에는 보호 종료 청년들이 직접 찍은 영상이 흘렀다. 백화점 청소팀에서 일하며 대학 등록금을 모으는 이십이 세 이명지 씨, 아이티 학원을 다니며 앱 개발자를 꿈꾸는 십구 세 김태열 군, 재래시장에서 직접 만든 수제 버거 가게를 준비하는 이십삼 세 유아준 씨가 차례로 등장했다. 각자 나의 꿈을 빌려줄게라는 후렴구를 각자의 목소리로 부르자 관객들은 휴대폰 라이트를 들고 눈시울을 훔쳤다. 박서진은 영상이 끝나자마자 관객석을 향해 마이크를 내밀었다. 이 아이들의 꿈, 우리 모두의 노래로 덮어줄까요? 천지를 흔드는 합창이 폭포수처럼 쏟아졌다. 마지막 곡 풍문으로 들었소 딕시 리믹스 버전까지 마친 후 내내 벗지 않았던 파란 팔찌를 끄는 채 박서진은 함성을 등에 업고 무대를 내려왔다. 일반적 콘서트라면 여기서 식후 인터뷰를 진행하지만 그는 로비를 통한 뒤편 작은 회의실로 이동해 자신에게 봉투를 내민 보호 종료 청년 대표를 만났다. 봉투 안엔 손글씨 카드와 현금 만 사천 원. 청년들끼리 모은 첫 급여라고 했다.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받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기여하는 존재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요. 박서진은 잠시 말없이 봉투를 잡았다가 곧장 음악감독을 불러 말했다. 이 돈 다음 달 지역 아동센터 악기 구매비에 보태줍시다. 기부는 부메랑처럼 돌아온다는 걸 이 친구들이 보여주네요. 콘서트가 끝나고 일주일 뒤 케이비에스는 공연 실황과 다큐 형식을 합친 구십 분짜리 특집 청춘에게 박수, 박서진의 드림 나이트를 골든타임에 편성했다. 시청률은 동시간대 일 위. 방송 후 스물네 시간 동안 포털 실검에 드림 나이트 펀드가 올랐고 기업 문의가 쇄도해 이틀 만에 추가 후원금 오억 원이 조성됐다. 뮤직비디오 조회수보다 드림 나이트 지원서 다운로드 수가 더 빠르게 올라가는 진풍경이 펼쳐졌다. 박서진은 방송 엔딩 크레딧에서 이렇게 말했다. 사람은 노래로 울고 노래로 웃지만 노래만으로는 내일을 살 수 없습니다. 오늘 함께한 우리 목소리가 누군가의 내일을 만드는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그가 무대에서 내려온 뒤에도 울림은 끝나지 않았다. 거리 버스킹에서는 그의 히트곡 대신 나의 꿈을 빌려줄게 커버가 번지고 각종 대학 축제에서는 트로트 메들리 말미에 박서진의 곡이 빠지지 않았다. 몇몇 아이돌 멤버는 팬카페에 드림 나이트 팔찌 인증사진을 올리며 동참했고 유명 스트리머도 생방송 슈퍼챗 수익을 청년 자립기금으로 보내며 팬덤을 선동했다. 국회에서는 보호종료 청년 주거 지원 상한을 기존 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높이는 개정안이 발의됐다. 어떤 전문가는 K트로트가 단순 레트로 장르를 넘어 사회적 가치를 촉발하는 액션 플랫폼이 됐다고 평했다. 끝나지 않은 여정, 따뜻한 혁신을 노래하다. 그리고 다시 여름비가 잦아든 어느 새벽, 마포 합정동 갑골길의 작은 음악 연습실. 녹음 부스 안에서 박서진은 새 노래 데모를 흥얼거렸다. 악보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타인의 꿈을 품에 안은 자, 비보다 따뜻하리라. 엔지니어가 고개를 들어 묻는다. 이번 곡은 어디에 낼 예정이죠? 그는 헤드폰을 살짝 걷고 씩 웃었다. 글쎄요. 아직 우리 청년들 목소리가 다 안 들어갔거든요. 완성되면 그 친구들 졸업식에서 라이브로 해볼까요? 붉은 레코딩 버튼이 다시 눌렸고 잔잔한 어쿠스틱 기타 리프 위로 그의 목소리가 녹아들었다. 무대는 끝났지만 기부의 후렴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었다. 음악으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다. 드림 라이트 콘서트의 혁신성.
박서진의 드림 라이트 자선 콘서트는 음악이 단순한 도락을 넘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는 강력한 플랫폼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혁신적인 사례입니다. 일. 보호 종료 청년 지원이라는 명확한 목표. 콘서트가 만 십팔 세가 되어 보육시설을 나와야 하는 청소년에게 진로, 주거, 창업을 지원하겠다는 별표 별표 분명한 목표 별표 별표를 가지고 기획된 점은 별표 별표 자선 공연이 일회성 기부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약자를 위한 구체적이고 장기적인 지원 시스템 별표 별표를 구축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삼 년간 관리 모니터링까지 포함된 장기 프로젝트라는 점은 그 진정성을 더욱 높이며 청년진로 코칭센터, 직업훈련 연계 장학금, 실내외 창업 팝업 스토어 기금 등 구체적인 지원 방안은 현실적인 도움을 제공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냅니다. 이. 참여형 기부 문화의 확산. 이천삼십 대 직장인 관객도 티켓을 사자마자 기부 영수증을 받도록 설계하고 협찬사들이 상업 로고를 배제하고 청년 창업 체험존을 꾸리는 등 별표 별표 참여 유도형 기부 시스템 별표 별표는 시청자들이 별표 별표 단순한 소비를 넘어 능동적인 참여를 통해 사회 변화에 기여하는 새로운 기부 문화 별표 별표를 경험하게 했습니다. 트로트 콘서트 보러 왔다가 코딩 부스에서 식은땀 흘리게 생겼다는 오십 대 팬이나 우리 딸이 장래 희망을 바꿨다는 엄마 팬의 반응은 콘서트가 세대와 장르의 경계를 넘어 교육적, 사회적 의미를 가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삼. 음악을 통한 희망의 메시지 전달, 꿈이 멀리 있지 않다. 당신 바로 곁에 있다는 박서진의 구호와 나의 꿈을 빌려줄게 싱어 섹션에서 보호 종료 청년들의 영상이 스크린에 흘러나온 것은 음악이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희망을 선사하고 꿈을 향해 나아갈 용기를 북돋아주는 강력한 도구임을 보여줍니다. 이 아이들의 꿈 우리 모두의 노래로 덮어줄까요? 라는 박서진의 질문에 천지를 흔드는 합창이 폭포수처럼 쏟아진 것은 음악을 통한 연대감과 집단적 공감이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경계 없는 협업과 정치적 상징성, 사회적 플랫폼으로서의 콘서트. 드림 라이트 콘서트는 별표 별표 장르와 분야를 넘나드는 경계 없는 협업 별표 별표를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확산하고 대통령 내외의 참석으로 별표 별표 정치적 상징성 별표 별표까지 확보하며 콘서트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사회적 플랫폼으로 진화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일. 장르를 초월하는 협업의 미학. 발라드 황제 이석훈, 힙합 뮤지션 그레이, 케이팝 걸그룹 템포 등 별표 별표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이 대거 참여 별표 별표하여 하프 오케스트라 편성으로 장르를 초월하는 협업을 선보인 것은 음악적 다양성을 추구함과 동시에 별표 별표 청년이라는 공통의 주제 아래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이들이 함께 연대 별표 별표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음악이 분열된 사회를 통합하고 상생을 모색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매개체임을 증명합니다. 이 대통령 참석으로 인한 파급력 극대화, 대통령 내외의 깜짝 등장은 이례적인 장면으로 콘서트의 사회적 파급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청년이 제대로 설 수 있는 나라, 고아와 시설 출신이 부끄럽지 않은 나라를 위해 여기 계신 여러분과 함께하겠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선언은 정치적 메시지를 대중적 채널을 통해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삼십 초 만에 대통령이 트로트 콘서트에라는 실시간 해시태그가 올라온 것은 이러한 사회적 관심과 논의 촉발 효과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삼. 선한 영향력의 정책적 반영. 콘서트 이후 국회에서 보호종료 청년 주거 지원 상한을 기존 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높이는 개정안이 발의된 것은 별표 별표 예술 활동이 사회적 이슈를 환기시키고 실질적인 정책 변화까지 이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영향력 별표 별표를 가졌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K트로트가 단순 레트로 장르를 넘어 사회적 가치를 촉발하는 액션 플랫폼이 됐다는 전문가의 평가와 일맥상통하며 음악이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촉매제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아티스트의 진정성과 지속 가능한 선순환, 내일을 향한 불림. 박서진의 드림 라이트 콘서트는 아티스트의 진정성이 단발성 이벤트를 넘어 지속 가능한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미래, 세대의 내일을 위한 긍정적인 울림을 확산시키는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일. 아티스트의 솔선수범과 헌신, 공연 전 무대 바닥의 빗물을 직접 닦고 백스테이지 캐노피 배수구를 손으로 뚫어 물기를 빼낸 박서진의 모습은 별표 별표 자신보다 관객을 먼저 생각하는 아티스트의 헌신적인 자세 별표 별표를 보여줍니다. 또한 브랜드 배너가 아이들 얼굴을 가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그의 요청과 청년 대표가 건넨 첫 급여 봉투를 받아 재차 기부하는 모습은 별표 별표 보여주기식 기부가 아닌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선행과 사회적 책임감 별표 별표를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아티스트의 진정성은 콘서트의 메시지에 더욱 큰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이 기부의 부메랑 효과와 선순환 구조, 기부는 부메랑처럼 돌아온다는 걸 이 친구들이 보여주네요라는 박서진의 말처럼 보호 종료 청년들이 첫 급여를 모아 다시 기부한 것은 나눔의 가치가 세대 간에 전이되고 선순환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음악을 통한 감동이 실질적인 선행으로 이어지고 그 선행이 다시 새로운 기부를 낳는 긍정적인 고리를 형성하며 지속 가능한 사회적 가치 창출 모델을 제시합니다. 삼. 무대를 넘어 질상으로 확산되는 울림, 그가 무대에서 내려온 뒤에도 울림은 끝나지 않았다는 표현처럼 드림 라이트 콘서트는 방송과 공연이라는 제한된 공간을 넘어 질상 속으로 스며들어 지속적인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거리 버스킹에서 그의 히트곡 대신 나의 꿈을 빌려줄게 커버가 번지고 대학 축제에서 트로트 메들리 말미에 박서진 곡이 빠지지 않는 현상은 음악이 사회적 메시지를 확산시키고 대중의 행동 변화를 이끌어내는 강력한 도구임을 증명합니다. 아이돌 멤버와 유명 스트리머의 동참은 이러한 선한 영향력이 다양한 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론, 박서진, 음악으로 내일을 칠하는 시대의 전설이 되다. 박서진의 드림 라이트 자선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별표 별표 음악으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경계 없는 협업과 선한 영향력을 통해 미래 세대의 내일을 밝히는 따뜻한 혁신 별표 별표의 장이었습니다. 보호 종료 청년이라는 명확한 목표 설정, 참여형 기부 문화의 확산, 음악을 통한 희망의 메시지 전달은 음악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강력한 플랫폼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대통령 내외의 참석으로 인한 사회적 파급력 극대화와 정책적 반영은 예술활동이 실질적인 사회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아티스트의 솔선수범과 기부의 부메랑 효과는 지속 가능한 선순환 구조를 만들며 무대를 넘어 일상으로 확산되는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의 문은 이미 열렸고 시계 초침은 가속을 시작했습니다. 박서진은 음악으로 한 시대를 다시 칠하는 시대의 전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타인의 꿈을 품에 안는 자, 비보다 따뜻하리라는 그의 새로운 노래 가사처럼 박서진의 음악은 앞으로도 따뜻한 빛이 되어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울림을 계속해서 선사할 것입니다. 당신은 드림 라이트 콘서트와 같은 사회적 가치를 담은 공연이 앞으로 더 많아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어떤 사회적 이슈를 다루는 공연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